안녕하세요, 태지쌤이에요. 오늘 살펴볼 로봇은 프로보테크닉 레벨 원에 있는 애완로봇 아지입니다. 요새 애완동물 많이 키우잖아요. 그런데 살아있는 애완동물은 갑자기 큰 소리로 짖거나 털이 빠지기도 하고 꼬박꼬박 밥도 챙겨줘야 되고 가끔 똥도 싸죠. 그런데 애완동물 로봇은 충전만 잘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만든 로봇의 귀인데요. 귀에는 적외선 센서가 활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귀에 손을 가까이 했을 때 어떤 동작을 할 거고요. 눈은 스위치보드인데요. 이거는 디자인상 그냥 있는 거고요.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겁니다. 반면 코는 씨피유 보드에 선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동작이 있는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. 코를 누르면 지금부터는 코딩을 통해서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미션입니다. 에이 원 센서로는 좌회전, 에이 투 센서가 감지되면 우회전, 에이 쓰리 스위치가 눌려지게 되면 일 초간 후진하도록 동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무한반복을 가지고 오고요. 이 안에 if문이 필요하겠죠. 조건문이. 이때 조건이 세 가지 이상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배웠던 것처럼 if, 그리고 else if 두 개, 그리고 마지막에 else 해서 네 개를 불러왔습니다. 어? 그런데 태지쌤, 조건이 세 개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세 가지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멈춰 있어야 되겠죠? 그래서 조건이 네 개라고 저는 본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볼게요. 에이 원 센서. 에이 원 센서가 감지되면 좌회전이니까 디씨 모터 카테고리에 있는 휠이라는 블럭을 가지고 올 거고요. 여기서 좌회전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모터를 회전시켜 줘야 되겠죠? 그래서 왼쪽은 그대로 영으로 두고 오른쪽만 이십으로 놓겠습니다. 자, 반대로 이번에는 에이 투죠. 에이 투는 우회전입니다. 그러면 우회전하려면 왼쪽 모터를 움직여줘야 되겠죠? 첫 번째 조건하고 반대가 되었죠? 에이 쓰리에서는 일 초간 후진한다고 했기 때문에 양쪽 다 마이너스를 붙인 숫자를 넣어주면 되고요. 일 초라는 단서가 있기 때문에 delay 카테고리에서 일 초를 의미하는 천을 입력하면 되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else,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아닐 때는 멈춰야 되니까 휠 블럭을 가지고 와서 영과 영이 입력되어 있으면 멈춰 있겠네요. 이거는 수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 세 번째 이 부분에 제가 에이 쓰리를 입력 안 했더니 정상적인 동작을 안 하네요. 이 부분을 수정을 해줬습니다.
에이 원 좌회전, 에이 투 우회전, 스위치는 후진. 이번에는 두 번째 미션입니다. 에이 원과 에이 투 센서가 동시에 감지되었을 때 직진을 하게 할 겁니다. 나머지 동작은 미션 일과 동일하고요. 자, 그러면 if 카테고리에서 else if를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. 그리고 에이 원에 의해서 좌회전하는 거를 else if로 수정을 하고요. 새로 추가된 조건을 맨 처음 if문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 원과 에이 투가 동시에 감지되었을 때 직진한다고 했었죠. C 언어에서는 그리고, 우리말로 그리고에 해당되는 연산자가 바로 and 표시를 두 번 붙입니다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이렇게 하면 에이 원과 에이 투 이 두 개의 센서가 모두 감지되었을 때 라는 뜻이 되겠죠. 역시 휠 블럭을 가지고 와서 전진하는 거니까 이렇게 숫자를 입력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는 동일한 동작이고요. 이번엔 에이 원과 에이 투를 동시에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동시에 가리면 따라오게 되는 거죠.